사군자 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난초를 우리 초신자님도 알아볼 수 있도록 천천히 선 뽑는 거, 구도 잡는 법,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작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는 음, 이제 화선지 앞에 섰을 때 이제 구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아, 이번에는 언덕에 난초 한 폭에 나 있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깨끗한 붓에 빨았죠? 끝에다가 농목을 찍어서 이렇게 좀 비벼줘요. 이렇게 비벼줘. 그 다음에 우리가 난초 선을 칠 때는 붓을 수직으로 세워서 중봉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바위나 언덕 이런 걸 할 때는 붓을 눕혀서 편봉으로 해주셔야 돼요. 편봉으로. 그래야 농단 변화가 생깁니다. 자, 붓을 눕혀서 이렇게 했어요. 간단하게 언덕을 만들었죠. 여기다 다시 언덕 만들면서 붓끝이 깨져 있어. 그럼 다시 물을 찍어서 끝을, 붓끝을 모은 다음에 다시 물을 찍고 농목을 이렇게 찍어요. 좀 진하게. 난초선은 아무래도 좀 까매야 되니까. 자, 이거는 이 언덕은 붓을 사십오 도로 눕혀서 이렇게 해왔는데 각도를 난초는 세웁니다. 이렇게 세워서 철저하게 중봉으로. 자, 첫 번째 기수죠. 기수선을 뺐어. 그 다음은 봉안이죠. 기수, 봉안, 파봉안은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옛분들이 만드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옛, 그 옛법을 빌려다 쓰는 겁니다. 그래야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봉안, 이게 봉안이죠. 사 번, 삼 번 파봉안을 해주셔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밑으로 와서, 그 다음에 뭐죠? 마렵선을 먼저 해야 돼. 띄워서, 띄워서 마렵선 이렇게. 그 다음에 밑, 앞선에 밑에 붙여서 이렇게 봉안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띄워서 마렵선 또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줘. 또 띄워.
끼워서 붙여서 말아서, 그 다음에 위로 왼쪽으로 올라가서 먼저 띄우는 거 먼저 하죠. 마렵선 요거 먼저 했어. 그 다음에 그 선을 교차시키면서 이렇게 해줘요. 어, 또 띄우는 거 먼저 하고 이거를 이렇게 곡선을 휘어줘. 또 띄워. 띄워서 이게 교차를 또 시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는데 내가 어디가 좀 아쉽다, 허하다 하는 데가 있으면은 그걸 보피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조금 허하죠? 어, 여기를 하면 어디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나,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줘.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 더 빼줘. 오케이. 좀 꽉 찼죠? 어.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이렇게 한번 짧게, 아, 이렇게. 이러니까 어느 정도 난또, 난초 틀이 좀 잡혔죠? 자, 여기를 이제 난이 기울어 있기 때문에 어디를 중심으로 보냐면 요 기수선을 중심으로 봐. 요 기수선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 있죠? 약간 기울어 있기 때문에 이 기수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비율이 칠 대 삼, 육 대 사 정도. 이렇게 이쪽이 확 꺾어서 이렇게 많이 이거 똑같이 이렇게 양쪽으로 양분돼서 이렇게 꺾어 있으면 안 좋아요, 구도상. 그래서 기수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쪽에 칠이나 육, 이쪽에 삼이나 사 이렇게 돼야 돼. 이쪽에 두 개가 이렇게 꺾어져 있죠, 오른쪽에. 이것도 같이 꺾어져 버리면 분수대 같아서 왼쪽 난을 이렇게 좀 세워줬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를 이렇게 꺾어서 여기를 중심으로 봤을 때 양쪽을 꺾어서 대칭이 되면 안 좋아. 대칭이 되면은. 그래서 항상 비대칭이 되게, 비대칭이 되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자, 그래, 이제, 이제는 꽃을 해야 되겠죠. 꽃. 이렇게 해놓고, 난초가 선이 맑죠. 철저하게 중봉을 했기 때문에 난초 선이 맑습니다. 붓을 빨아.
난초 꽃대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하는 방식이 있고 또 올려서 하는 방식이 있는데, 우리가 난초 칠 때 밑에서 위로 올리듯이 이것도 역시 올려서 하면 좋습니다. 다 연습하면 되니까 어느 게 쉽다 어느 게 어렵다고 없어요. 다 연습하면 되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꽃을 조금 향일성, 꽃을 위로 향하게 이렇게 아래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어디다 해볼게요. 어디다 할까요? 여기다가 그 속에다가 약간 이렇게 꽃을 이렇게. 난초 원래 꽃이 많잖아요. 근데 그림인, 그림에서는 이제 난초를 꾸미는 형식이니까 약간씩 한 개씩 더 해주기도 하는데 꽃은 많이 붙이지 않습니다. 자, 물 찍고 맑은 붓에다가 물, 물 찍고 접시에다 찍어서 이 정도 비벼줘. 네. 먹색 내는데 시간을 좀 투자하셔야 돼요. 먹색인데 금방 하면 안 돼요. 먹을 조금 찍어서 자꾸 비벼보고 종이에 묻혀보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꽃대보다 꽃이 조금 진한 듯 해야 돼요. 제가 금방 안 하죠? 자, 맨 위에는 맺어 있는 꽃, 날개가 이렇게 꽃날개가 갈라졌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천천히. 자, 이 정도만 달아. 이 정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도 여기 맺어 있는 거. 어린 꽃, 꽃이죠. 꽃대도 짧고 꽃, 꽃, 꽃도 꽃망울도 한 세 개 달려있고 아직 안 피었고. 자, 여기다가 꽃에다가 이제 마음 심자 화심 올려줘야 돼요. 마음 심자.
이렇게. 이거는 마르기 전에 해주셔야 돼. 이 점 찍고 화점 찍고 안 찍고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점을 찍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 심자를 쓴다고 생각하셔야 돼. 자, 이렇게 됐죠? 난초가 한 포기가 꽃을 피워서 완성이 됐는데, 이제 태점을 찍어 주셔야 되겠죠. 태점. 이 돌이나 언덕에 태점 같은 게 있어요. 뭐 이렇게 혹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태점이라고 하는 것은 수묵화에서 많이 찍어줍니다. 그 세월, 오랜 세월이 가야 태점이 붙죠. 이끼가 붙는 겁니다. 이끼. 여기 자연물에 돌이나 나무 뭐 이런 데 이끼가 붙어요. 그건 오랜 세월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이면 무슨 이렇게 어떤 그 지혜, 뭐 지식, 지혜, 뭐 경험 이런 것들을 철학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수묵화에서는 이 점을 들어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냥 못으로 찍는 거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 많이 찍지. 점을 또 많이 찍으면 지저분해요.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품이 완성이 됐죠. 자, 이렇게 됐으면 화제를 어디다 써줄 것이냐. 화제 여기다 쓰시면 돼요. 화제는, 화제도 어, 작품 구성 요소의 하나입니다. 문인화에서 다른 미술에서는 볼 수 없는 것이죠. 좋은 이 내가 작품 난을 치면서 그 느낀 어떤 그 감정을 글로써 표현해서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또 내가 그림으로 그릴 때 못한 얘기를 글로 써서 더해줌으로써 그 작품의 완성도를 높인 것이기 때문에 다른 그림에서는 볼 수 없는 큰 장점이죠. 쓱 그냥 그림만 보고 쓱 지나갈 것을 시가 있으면 시를 반드시 읽어보게 됩니다. 엄청나게 좋은 장점, 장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를 싣는 법을 어, 자꾸 연습을 하셔서 시 짓는 법도 익히셔야 돼요. 화제는 어디다 쓰냐? 여기다 써야 돼. 뭐 뭐라고 써볼까요? 어, 여기다 쓰면 되겠죠. 아침 햇살에. 이게 지금 그림 붓인데 끝이 많이 달아 있어요. 그래서 글씨 쓸 때는 다른 붓으로 쓰셔도 돼요. 캘리붓, 좀 작은 붓. 침, 햇살에 꽃망울 터트려, 터트려. 세속의 번뇌를, 세상을 살다 보면은 번뇌가 많죠. 복잡한 생각들이 많습니다. 번뇌를 씻어준다. 이렇게 아침 햇살에, 아침 햇살에 받아서 꽃망울 하나 탁 터뜨립니다. 그러면 향기가 있죠. 그 향기가 세속의 복잡한 생각들을 다 씻어준다, 이런 뜻입니다. 마음을 씻어준다 해도 되고, 예. 이렇게 작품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